네, 자세한 지수 전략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한키 김재희 전문가 연결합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선물지수 240에서 한 242포인트 정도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2시 이후에는 약간 좀 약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지수 상황 그리고 마감 전략까지 설명해 주시죠.
네, 지난 시간에 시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매수 추천을 드렸고요. 1차 수익 청산 지점으로 말씀드렸던 241.80 부근에서 더 상승하지 못하고 횡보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약간 약세를 띠면서 또 저점을 좀 이탈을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시가 부분까지 다시 또 밀리고 있습니다. 오늘 선물 움직임은 변동성 장세의 전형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선물 미결제 약정 아주 빠르게 증가하고 감소하면서 지수의 등락도 빠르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설정된 상단 그리고 하단 밴드는 또 벗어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 시간에 전화 연결하자마자 신규 매수 포지션 진입 추천 한번 드렸었죠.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시가를 지금 이탈시킬 듯이 계속 겁을 주고 있습니다. 개인들 콜옵션 매수 손절 좀 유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감까지 지금 시가가 이탈되지 않는다면 매수 방향을 보는 게 일단 좋겠고요. 목표는 위쪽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241.80 그리고 242.60 순서로 매수를 하시게 되면 청산 목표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가를 이탈하면 당연히 아래쪽 보셔야 합니다. 아직 이탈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습니다. 예, 일단 오늘 아까 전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지금 분봉 차트상으로 삼각수렴 패턴이 일주일에 걸쳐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약에 상승해서 종가에 마감이 된다면 굉장히 그 패턴상으로 이제 상승 방향으로 올라갈 수 있는 아주 그 멋진 그림이 완성이 되는데요. 오늘 상승해서 마감이 된다면 종가 단일가로 한번 매수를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콜옵션 매수나 선물 매수 포지션 한번 매수로 한번 진입을 해보시면 좋겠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 이 시각 지금 차트 흐름 그리고 마감 전략까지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이한키 김재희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